공무원 전체를 지금 잠재적 범죄자로 보고 있는데 화가 안 나나요?
김민수 의원이 제대로 화가 났는데
이런 수사가 어디 있습니까? 이거 독재국가 나치 시대에나 있는 것이지. 똑같은 짓거리 하는 거 아닙니까? 제보센터 만들고. 내란죄 확정됐습니까? 정부가 지금 이거 헌법 다 위반 아니에요? 정부가 어떻게 수사권까지 장악을 합니까? 공무원을 조사합니까? 휴대폰 내라 그러면 내야 됩니까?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다 수긍을 하고 있어요, 이거를. 내 사생활, 내 전화기 다 정부한테 공개할 겁니까, 이거? 제발들 정신 차리셔야죠. 이거 분노하셔야죠. 공무원 노조 뭐 합니까, 지금? 그렇게 별거 아닌 것 때마다 다 일어서는 공무원 노조 뭐 하고 있는 거예요, 이거? 내란죄가 확정돼도 75만 공무원 전체를 대상으로 수사를 하겠다가 말이 됩니까, 지금? 어디서 나오는 발상입니까? 민노총 왜 전체 수사 안 하는 거예요? 130만 민노총 회원 왜 다 수사 안 합니까? 간첩 연루되어 있을 수 있는데 뭐가 더 중요해요, 지금? 어떻게 이렇게 지식인 한 명 화를 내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의 리더라는 사람들이 다 입을 다물었습니까? 왜 나를 잠재적 범죄자로 보냐고, 왜 내 휴대폰을 니네 멋대로 보냐고 분노하셔야죠.
어떻게 보시나요? 댓글로 의견을 알려주세요.